카메라가 조금 아쉬웠다면 이제는 진짜 제대로 밸런스를 맞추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동안 큰 디자인 변화가 없어 보이던 폴드 세븐이 막상 출시일이 다가올수록 뭔가 뜨거운 반응이 보인달까요? 앞서 출시된 일반 에스 이십오 시리즈와 엣지 모델의 슬림함, 가벼운 차이를 경험해본 삼성 유저들이 엄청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기존에 폴드 파이브 이전 모델을 쓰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폴드 세븐에서는 체감이 확 올 수도 있어요. 평소에 폴드폰을 사용해보고 싶었던 분들이라든지 구형 폴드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폴드 세븐의 사전 예약이 딱 구매 시기입니다. 갤럭시 사전 예약은 삼성 제조사 혜택, KT마켓 단독 할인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시기예요. 그래서 갤럭시는 뭐다? 사전 예약이 답이다. 저희 케이티마켓에서는 갤럭시 Z 폴드 세븐, Z 플립 세븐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고 있어요. 딱 한 번만 신청을 해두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한 플립 폴드 세븐의 새로운 유출 소식과 더불어서 출시일, 가격, 할인 정보 등 공식 사전 예약 관련 소식을 자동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다룬 사전 예약 혜택 내용은 따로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따로 참고해주시고요. 이번 폴더블 세븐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 링크를 눌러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꼭 해두세요. 그럼 또 새로운 유출이나 정보가 나오면 KT마켓 써니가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상 써니였습니다. 안녕!